이거 방송 솔직히 얘기하셔야 돼요.
왜 갑자기?
여자친구 생기고 나서도 간 적 있어요?
아, 저 그래도 가봤죠.
점점 거짓말이 들어가지고. <laughs> 눌러보고 싶죠?
아니, <laughs>
<laughs> 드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뭐 마시는지 티나요?
너무, 너무, 와, 진짜 그런 거.
오늘은 티나! 티나도 이게 전통주에 속해요. 전통주에 속한다고 해야죠. 전통주를 만드시는 명인님께서 만든 술이라 그냥 리큐르로 나온 술이거든요. 기타 주류에 들어갑니다. 트리님, 물컵이 너무 티나네요. 티나요? 오늘 티나? 오늘 티나 마셔요.
그만하십시오, 이런 거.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약간 방송 욕심이 생겼나 봐요.
그러니까 잘 나오지도 않는데.
갑자기 이런 걸 왜 할까요? 네.
<laughs>
안 나오는데. 자, 이거 티나입니다. 티나. 칼라 이쁘죠? 일반 증류주나 주정에다가 향료나 색소를 첨가하면 리큐르로 구분이 돼요. 그래서 요거는 16도짜리 리큐르입니다. 추성고을 양대수 명인이라는 분이 만들었어요. 술을 조금 더 젊은 사람들한테 가깝게 다가가야 되게 만들겠다. 지금 전통주라는 게 너무 무겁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만드셨답니다. 이게 어디서 먼저 떴냐? 클럽에서 먼저 떴어요.
아, 이게요? 아, 그래요?
2019년도 작년 대박을 쳤답니다.
요즘 아니구나. 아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게 재밌는 얘기는 클럽에서 대박을 치면서 이게 국산 술인지 몰랐던 거죠. 이거 수입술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많이 먹었는데요. 알고 보니까 명인이 만든 그런 술이었답니다. 이게 클럽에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자, 이런 거예요. 자, 클럽 감성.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버튼이 있어요? 우와.
자, 클럽 감성 전통주.
우와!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껐다 켜주세요. 우와.
지금 판매가가 전통주 갤러리에서 54,000원 주고 사왔거든요. 인터넷 판매가도 그 정도입니다. 5만원대 중반인데 77,000원에 행사를 하신답니다. 집에서 여는 홈파티 세트. 그 세트에 뭐가 들어가냐? 요 티나 750ml하고 샴페인 글라스 같이 생긴 티나 전용잔 2개, 거기다가 미러 볼이 하나 들어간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한 mirror ball. LED finger light가 1개, 야광봉이 3개가 들어간답니다. 클럽처럼.
<laughs> 별의별 걸 다 주네요. 진짜 대박이다.
네, 그걸 다 줘서 77,000원에 행사를 하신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쪽 회사에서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한 거예요. 요거 먹어볼까요?
와, 진짜 신기하네. 버튼 한번 보여주시죠.
눌러보고 싶죠?
아니, 한번 <laughs> 눌러보고 싶어.
<laughs> 아, 그 설명을 안 드렸네. 이 술이 좋은 술이라는 게 뭐냐면, 전에 죽력고라고 조금 말 한번 우리 저 전통주 중에 좋은 거, 여기도 죽력이 들어갑니다. 이게 담양에서 생산된 거라 죽력을 넣었답니다. 또 뭐가 들어가냐? 그 담양의 유명한 딸기, 국내산 딸기즙하고 죽력이 들어가서 딸기 맛이 난 리큐르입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걸 켜놓고 먹어야 좀 분위기가 나겠죠, 그죠?
와, 근데 와, 아니, 클럽을 이제 자주 가진 않지만.
클럽 자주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제 안 가죠.
서울 시내 클럽 몇 군데 가봤어요? 이거 방송 솔직히 얘기하셔야 돼요.
왜 <laughs> 갑자기? 아, 저 그래도 가봤죠.
네.
초반에는 이제
여자친구 생기고 나서도 간 적 있어요?
아, 아니 전혀. 아니 그런.
<laughs>
<laughs>
오, 아우 쭈쭈바. 그 냉동 딸기.
냉딸.
예. 일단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 냉딸이랍니다. 냉딸. 냉딸은 또 뭐야, 냉딸은?
<laughs> 냉딸.
생딸, 냉딸 그래요? 신조어예요?
네, 요즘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점점 거짓말이 들어가지고. 자, 컬러를 한번 볼까요? 자, 색은 로제 와인 컬러예요.
진짜 와, 이거 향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수박바를 딱 먹고 손에 묻잖아요.
와, 냄새에서 맛이 느껴져요. 네.
끈적끈적해요, 그거.
네.
그 냄새.
일단 향은 딱 그렇습니다. 마셔볼까요? 도수가 16도입니다.
근데 진짜
소주랑 비슷해요. 자, 한 잔 먹어볼게요. 자, 드렁큰. 맛도 음료수입니다. 뭐 안샷 하셨어요? 16도라니까요?
전혀 16도 같지가 않아요. 되게 맛있는 음료수 같은데 그거 때문에 약간 옛날 이제 감기약.
뒤에서 알코올이 치는데요, 살짝. 네.
첫 맛은 되게 음료수 같아요. 굉장히 달아요.
이게 단맛이 많이 돌고요.
그러니까 클럽에서도 왜 춤추다가, 그러니까 전 알지 못해요.
네.
춤추다가 이게 <laughs> 이런 거 막 마셔줘야 되거든요. 맛있는 술. 막 쓴 거 말고
아, 그래서 이게 클럽에서 대박 친 술인가 보네요.
약간 목도 적셔줘야 되고 편하게 이제.
편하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자, 드렁큰. 와우. 와, 이거 단데요? 달고 부드러워요. 이거 술 같지가 않아요. 이거 그냥 마셔도 되겠는데요? 와, 이거 맛있다.
근데 확실히 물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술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너무 가벼운 맛일 수도 있어요. 지금 젊은 사람들 취향에는 예, 괜찮다.
좀 괜찮죠? 네. 네.
근데 가격이 싸진 않다. 근데 일단 디자인이 약간 좀 독특해서 네, 잘 팔리겠다.
약간 잘 팔리겠다. 약간 그 어두운 데서는 클럽 같은.
네. 오, 자, 일단 샷으로 한 잔 먹어봐야겠습니다. 샷은 어떨지. 제가 보기엔 거의 쭉쭉 들어갈 것 같은.
저는 뭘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샷 한 잔 먹어보고 섞죠. 어? 이렇게 하니까 향이 많이 안 나는데?
아, 그러네요. 이게 확실히
네. 샷잔에 따르니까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샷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드렁큰. 거의 음료수인데요.
진짜 어우
소주랑 얼음 섞이면 괜찮을 듯. 저도 지금 딱 그 생각했어요.
것 같은데?
소주를 넣고 토닉을 넣으면 완벽할 것 같은. 거기다가 레몬 하나 착 짜놓으면 더 맛있을 텐데 우리 레몬 없죠?
레몬이 없을 거예요.
레몬 주스도 없죠? 어?
뭐야?
오!
있었네.
역시 소주도 달라 그럴까요? 삼촌 소주도 주세요. 자, 일단 on the rock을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보죠.
네네.
싫으시면 말고요.
아니요, 좋습니다.
저 혼자 먹을게요.
<laughs> 아니,
순수하게 on the rock을 해볼까요?
순수락.
<laughs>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자, 한 잔 받으시고요. 순수하게 on the rock 한번 먹고 잔들 드세요. 자, 드렁큰. On the rock 맛있는데? 거의 음료수인데요?
쓴맛이 사라졌어요.
네, 단맛만 싹 올라오는데요?
음료수. 그냥 음료수예요. 근데 이게 16도예요.
말이 돼요?
이게 그래서 쓴맛 술 먹으면 막 표정 막 일그러지고 클럽에서 그러면 안 되니까 여유 있는 표정을 보여줘야 되니까 보통 그렇죠.
네. 아, 클럽은 그런 거예요?
이제 <laughs> 술을 마시고 여유가 있어야 돼요.
저 클럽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항상 어릴 때부터 공부하고 집에 가고 공부하고 집에 가고 도서관 가고.
<laughs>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알아서 판단하시고, 알아서 생각하시고요.
아무도 대답이 없네요.
네. <laughs>
근데 잠깐만, 이거를 치킨을 씹으면서 한 잔을 만들어서 쭉 먹어봅시다.
씹으면서 만들자고요?
씹으면서 내가 만들게요.
굳이 멀티를 하시네요. 뭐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거 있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거 굉장히 달고요. 훅 갈 수 있습니다. 예. 아까 방송 시작 전에 얘기했는데요. 클럽을 전국에서 딱 한 군데 안 가봤답니다.
블루클럽, 블루클럽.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조심해야 될 술이다.
야, 이거 진짜 큰일 나겠는데요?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이거 뭐, 화면으로 맛을 어떻게 표현을 못하나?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딸기맛 쭈쭈바를 그냥 여기다가 녹여놓은 것 같아요. 얼음에다가.
진짜 농담 안 하고 이거 지금 병째로 그냥 들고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술 맛이 하나도 안 나, 1도 안 나요.
<laughs> 진짜로.
지금 이만큼 먹었는데요. 16도라는데 이거 우리 죽겠는데 오늘?
아, 진짜 일어나면 죽는 건가? 위험해.
그래서 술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드렁큰. 아, 이거 아니다.
아, 이거 아닙니다.
소주 타면 안 되겠어요.
아, 이거 아닙니다.
써요.
아, 소주 비린내가 분리가 돼요.
오, 이거 안 되겠는데요? 아우, 뒷맛 써요. 그냥 먹어요. 그냥.
<laughs>
사실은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렇게 썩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저도.
있는 거 다 드셔야죠.
아, 다 먹어야 되네.
아, 그럼 이거 아니 안 먹고 그러는 건 아니죠.
<laughs> 아, 그럼요.
자, 잔도 드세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또 그냥 먹으니까 괜찮네.
뭐야? <laughs>
아, 이게 안주랑 안 맞네.
아, 그런 건가?
진짜로 이 기름진 거랑 드시지 마세요. 이거 제가 보니까 프라이드 치킨이랑 먹으니까 이 너무 좋은 술을 그냥 훅 맛을 보내버리네.
얘랑 아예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가벼운 거랑 페어링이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다음 잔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음 잔에 이제 토닉 워터죠?
네. 이거 우리가 다 먹으면 촬영팀 먹을 게 없는데?
아, 근데 진짜로 너무 쉽게 들어가요.
이거 술 같지가 않아서. 자, 요거 토닉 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드렁큰. 이거 술 아닌데요?
아니, 이거는 진짜 그냥 먹는 거 추천해요.
그죠?
왜냐면 토닉의 단맛이 또 추가돼갖고 너무 과해졌어요.
너무 달아졌죠?
과해졌어요, 단맛이.
오. 이렇게 토닉 탔다가는 이거 술 아닌 줄 알고 막 먹겠어요.
이게 약간 멋있게 춤추면서 들고 그냥 한 병을 그냥.
아, 한 병을 이렇게 들고?
<laughs>
이거 내가 보기에 54,000원이잖아요.
네네.
클럽 가면 30만 원 받아요.
아, 진짜요?
네, 30만 원짜리를 들고 마시기엔 조금 너무 오버 아닌가요?
네. 그게 스웩이죠.
아, 요걸 딱 말리고 여기다가 소주를 타고 얘를 타고 토닉을 얹으면 꿀조합일 것 같아요.
<laughs>
자, 한 잔 드시죠. 자, 잔도 드세요.
이게 거의 음료수인데요.
아, 이건 너무 달다 근데.
그죠? 자, 이제 이 단맛을 상쇄시킬 한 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소주 타서 먹어보고 토닉 타 먹어봤잖아요. 레몬즙도 타서 먹어봤는데요. 근데 오늘 최고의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소주를 좀 많이 따르고요. 자, 오늘의 메인 티나. 자, 이렇게 넣고요. 여기다 토닉을 타면 거의 끝납니다.
어떻게 되죠? 이거 이름은?
나 티나?
나티나.
<laughs> 나 티나?
<laughs> 나티나 한 잔.
뭐 이런 거.
<laughs>
제 느낌으로 만든 칵테일입니다. 나 티나?
나티나. 이거 냉철하게 평가해도 되죠?
냉철하게 평가하십시오.
진짜로.
욕하셔도 돼요.
아, 욕은 제가 이제 방송이니까.
그죠?
<laughs>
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자, 드렁큰. 딱 좋죠.
어? 오.
바텐더예요.
오.
맛있죠?
진짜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바텐더를 밸런스가 맞춰졌어요. <laughs>
적당한 탄산에 적당한 알코올에, 예.
단맛, 적당한 단맛에 칵테일 좋습니다, 이거.
예. 요거 오늘 제 느낌에 가장 배합이 좋을 만한 느낌으로 만들어본 칵테일.
진짜로.
오.
아, 밸런스 좋습니다.
그죠?
이래야지, 아, 좀 16도구나 이게 느껴져야지.
그죠? <laughs> 예.
<laughs> 아, 이게 좀 16도구나. 아, 술이었구나 이게 느껴집니다.
이걸로 여러 개 먹어봤잖아요. 오늘의 one pick은 뭐예요?
One pick은 일단 방금 마셨던 칵테일 나티나.
나티나?
진짜 밸런스 좋았습니다.
저의 그 창작 칵테일 나티나.
너무 이제 지금 생색내시는 것 같은데.
왜냐면 이래야 이제 이거를 한번 또 드렁큰 칵테일 거기서 한번 하거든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일단 그게 제일 맛있었지만 날 것으로 생짜로 글렌캐런이에요.
글렌캐런. 저도 글렌캐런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향이 제일 잘 느껴져요, 이게.
그죠? 자, 오늘 또 이렇게 한 병을 맛있게 먹고 있네요. 어차피 거의 다 먹었는데 우리 다 비우고 오늘 총평을 할까요?
다 비우시죠. 네, 뭐 다 먹었는데 뭐.
아, 오늘 맛이 있으셨군요.
맛있다기보다는 이게 먹다 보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맛있었는데 지금 이만큼 남기니까 좀 애매하잖아요.
맛이 없었다는 얘기인가요? 그죠? 이거 다 비우는 게 내가 보기엔 예인 것 같아서 오늘 감독님 생각은 어때요?
네.
오늘 총평은 어때요?
아니 이게 도수랑 맛 때문에 너무 놀랐어요. 너무 맛있는 음료수 같은데 16도래요 그게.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조명까지 들어요. 그게 너무 놀랐어요. 아니 병에 조명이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게 이 빛이 너무 이쁘고 너무 재밌는 술이었고 클럽에서 대박을 쳤다는 게, 전통주라는 게 <laughs> 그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전통주지만 클럽에서 대박을 쳤다. 예. 저도 오늘 사실은 이 술 먹으면서 우리 전통주도 뭔가 다른 방향을 찾는 게 필요하겠구나. 또는 한 방향만 보고 가서 그 한 방향이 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다른 방향을 보고 가시는 이런 명인님이 계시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들이 안 하는 길을 또 찾아서 이렇게 가시니까 아, 너무 노력 많이 하시는구나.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운 술자리였던 것 같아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들 즐겁게 이렇게 봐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한잔 할까요?
진짜.
자, 요거 한잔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먹었던 글렌캐런 잔입니다.
아, 원주가 맛있군요.
와, 이게 맛있어요. 그냥 음료수.
네. 와, 이거 맛있네요.
와, 이게 어떻게 16도지?
16도라는 도수는 안 느껴져요.
믿기지가 않아요, 진짜로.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얼굴로 막 이렇게, 예.
좀 올라와요. 저도 모르게 지금 이 상태가 된 거예요, 저는.
이게 사람을 잡을 수도 있겠군요.
아, 진짜.
소주를 지금 둘이 한 병 이상씩 먹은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자, 우리 요거 막잔 또 따라서 딱 마무리하고 일단 술병은 다 비웠습니다.
아, 조명 꺼주시고 일단.
아, 안 끄고 싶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왜요?
네.
난 좀 분위기 있게.
아, <laughs>
네. 자, 그러면 요거 마시고, 자, 마지막 잔 먹겠습니다. 자, 드렁큰. 와, 이것도 많이 먹으니까 아무렇지도 않네요.
전혀, 전혀 없고 단맛만 그냥 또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이건 술 아닌데요? 아, 맛있어. 맛있는 술 먹었네요. 그죠?
네, 너무 맛있었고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술이었습니다.
그죠? 신기하고 재밌는 전통주. 오늘도 너무 즐겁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더욱 맛있는, 더욱 행복한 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